오늘은 2026년형 캐딜락 리릭 V, 리릭 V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캐딜락 브랜드 역사상 가장 빠르고 강력한 모델로 자리매김한 리릭 V는 전기차 시대에 발맞춰 캐딜락의 퍼포먼스 라인업인 V 시리즈가 새로운 도약을 이룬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최근 글로벌 자동차 매체인 로드트랙을 비롯한 여러 매체에서 일제히 보도하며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이 모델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캐딜락은 오랜 역사 동안 V 시리즈를 통해 강력한 퍼포먼스와 럭셔리한 감성을 결합한 모델을 선보여왔습니다. CT5V 블랙윙 등으로 대표되는 이 라인업은 내연기관 차량에서 뛰어난 성능을 자랑했지만 전기차 시대의 도래와 함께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2026년형 리릭 V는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서 있으며 캐딜락이 전기차 시장에서 퍼포먼스를 어떻게 구현하고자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모델입니다. 리릭 V는 최고 출력 615마력, 최대 토크 89.7kgm를 발휘합니다. 이는 기존의 CT4-V 블랙윙이나 CT5-V 블랙윙과 같은 고성능 모델을 능가하는 수치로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와 사륜구동 시스템의 조합으로 인해 0에서 시속 96km, 0에서 시속 60마일, 가속 시간을 단 3.3초로 단축시켰습니다. 이러한 가속력은 경쟁 모델인 아큐라ZDX타입S 499마력, 나 쉐보레블레이저EVSS보다도 앞선 것으로 리릭 V의 퍼포먼스 능력을 명확히. 리릭 V는 GM의 BEV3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dual 모터 powertrain을 탑재하여 사륜구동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dual 모터 시스템은 전륜과 후륜에 각각 모터를 배치함으로써 최적의 주행 성능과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하위 trim 대비 출력이 크게 향상되어 더욱 다이내믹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리릭 V는 배터리 팩을 탑재하여 약 459km, 285마일 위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는 대용량 배터리를 통해 장거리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것으로 일상적인 사용뿐만 아니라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그러나 고성능 모델인 만큼 적극적인 주행 시에는 주행거리가 감소할 수 있으므로 효율적인 주행이 중요합니다. 고성능 퍼포먼스에 맞게 연속 댐핑 컨트롤, Standard Continuous Damping Control, 이 적용된 multi-link 서스펜션이 장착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노면 상태와 주행 상황에 따라 서스펜션 감쇄력을 조절하여 최적의 승차감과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또한 브렘보 프론트 브레이크 세트를 기본으로 탑재하여 고속 주행 시에도 탁월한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6피스톤 캘리퍼와 15.3인치 로터로 구성된 이 브레이크 시스템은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통해 운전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리릭 V는 운전의 재미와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여러가지 드라이브 모드 기능을 제공합니다.
Launch control 기능은 급가속 시 차량의 최적의 그립과 가속력을 보장하며 V모드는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차량의 퍼포먼스 설정을 조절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가능한 모드입니다. 또한 Competition 모드는 트랙 주행 시 차량의 traction control과 stability control을 조절하여 더욱 역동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슈퍼크루즈가 모든 리릭 V 모델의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 시스템은 고속도로 주행 시 핸즈프리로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차선 유지와 차간 거리 조절 등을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도를 줄이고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리릭 V는 V 시리즈만의 독특한 디자인 요소를 통해 일반 모델과 차별화되었습니다. 전면부는 V 특유의 패턴을 가진 그릴과 공격적인 splitter를 통해 강인하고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에는 더욱 강렬해진 사이드 스커트와 카본 파이버 액센트 패키지를 적용하여 레이싱카와 같은 느낌을 줍니다. 루프는 블랙 컬러로 마감되었으며 22인치 대형 휠이 장착되어 전체적인 외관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후면부에는 V 시리즈를 상징하는 배지가 부착되어 특별함을 더해 실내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었으며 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맞춤형 스티어링 휠에는 V모드 버튼과 알루미늄 재질의 리젠온디맨드 패들이 장착되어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앞좌석은 V 시리즈 전용 자수가 새겨진 시트로 구성되었으며 전동 조절식 bolster를 통해 최상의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차량의 V 시리즈 heritage를 반영한 특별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음향 시스템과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연출합니다. 2026년형 캐딜락 리릭 V의 시작 가격은 약 79,990달러, 한화 약 1억 1,500만 원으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이는 기존의 리릭 스포츠 3 모델보다 높은 가격이지만 향상된 퍼포먼스와 다양한 고급 사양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가격대로 평가됩니다. 경쟁 모델인 아큐라ZDX타입S의 가격이 74,850달러, 한화 약 1억 780만 원인 점을 감안하면 리릭 V는 성능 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현재 국내에서 판매 중인 리릭의 가격이 약 1억 696만 원인 점을 고려하면 리릭 V의 국내 출시 가격은 1억 3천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전기차 시장의 성장 둔화와 고가의 차량에 대한 수요를 고려할 때 국내 출시 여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캐딜락이 국내 시장에서의 수요와 시장성을 어떻게 판단하고 전략을 수립할지에 따라 출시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리릭 V는 캐딜락이 전기차 시대에도 고성능 라인업인 V 시리즈를 지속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모델입니다. 내연기관 차량에서 쌓아온 퍼포먼스 노하우를 전기차에 접목하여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는 캐딜락의 의지가 엿보입니다. 이는 전기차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확보하는 동시에 브랜드의 전통과 이미지를 유지하는 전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리릭 V의 등장은 전기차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이 결합된 리릭 V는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며 전기차에 대한 인식을 전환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향후 캐딜락이 리릭 V를 통해 어떤 성과를 거두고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게 될지 주목됩니다. 2016년형 캐딜락 리릭 V는 전기차 시대에 맞춰 새롭게 탄생한 캐딜락의 고성능 SUV로 브랜드의 미래를 보여주는 중요한 모델입니다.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럭셔리한 디자인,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리릭 V는 전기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내 출시 여부와 가격 등 아직 확정되지 않은 부분이 많지만 리릭 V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캐딜락이 전기차 시대에 어떤 전략과 모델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